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단원 물질의 구성, 1. 물질의 기본 성분 중에서 2단원 원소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14페이지를 펼쳐주시면 되겠고, 이번 시간에는 불꽃 반응색을 비교하여 원소의 종류를 구별할 수 있고, 선 스펙트럼을 비교하여 원소의 종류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원소에 대해서 배웠었죠? 자, 원소라는 것은 무엇을 원소라고 한다라고 그랬었죠? 예, 그렇죠. 더 이상 분해되지 않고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을 가르쳐서 원소라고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난 시간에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물질들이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지 친구들과 토의를 해보셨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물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었죠? 네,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았냐? 그 얘기예요. 물론 선생님이 설명했으니까 알 수도 있는 거고, 또한 선생님이 설명했으니까 알 수도 있는 거고, 또한 여러분들이 검색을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검색을 통해서 알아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과연 처음에 어떤 물질이 딱 있다. 그러면 그 물질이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지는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그 얘기예요. 그래서 뭐 어떤 물질을 이루는 원소, 어떤 물질을 이룰 때 그 물질을 이루는 어떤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뭐가 있냐면은 불꽃 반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노트 펴주시고 아까 이제 했었던 것처럼 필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 원소를 확인하는 방법 펼쳐주시고 지금 나온 불꽃 반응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불꽃 반응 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불꽃 반응은 어떤 물질이나 다 나타나냐? 그게 아니라 자, 원소 중에서도 금속 원소. 자, 금속 원소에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속 원소를 이거 다 써주세요. 노트에다가 필기 다 합니다. 금속 원소를 포함하는 물질을 불꽃에 넣었을 때 특정한 불꽃 반응색이 나타나는 현상을 불꽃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금속 원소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금속, 그 금속에 해당되는 원소가 바로 금속 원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이제 나오겠지만 뭐 칼슘이라든지 구리라든지 리튬, 나트륨 이런 것들은 이제 얘네만 있을 때는 금속 상태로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을 가르쳐서 금속 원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불꽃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나타나는 실험이 교과서 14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다 같이 교과서 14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14페이지에 보면은 원소의 불꽃 반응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어떤 식으로 실험을 하는 건지 한번 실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14페이지 1번 어떻게 할까? 흰 종이에 주어진 물질 10개의 이름을 쓰고 종이 위에 12홈판을 올려놓는다 그랬습니다. 12홈판이라는 것은 12개의 홈이 있는 이제 이러한 판을 가르쳐서 12홈판이라고 해요. 자, 2번 에탄올 수용액 10ml가 담긴 비커 10개에 각 물질을 약 숟가락에 4분의 1 정도 넣어 녹인다. 뭐 특정한 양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그냥 적당량을 녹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탄올은 알코올의 일종이 되겠고 수용액이라는 것은 물에 녹인 거예요. 그래서 에탄올을 물에 녹인 것을 얘기합니다. 자, 3번 과정 2의 용액을 스포이트를 이용하여 그림과 같이 12홈판에 조금씩 담는다. 그러니까 12홈판에다가 만들어진 시약을 다 조금씩 종류별로 담는 거죠. 자, 4번 핀셋을 이용하여 염화나트륨을 녹인 용액에 약솜을 충분히 적신 다음 증발 접시에 넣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시약을 갖다가 솜에다가 묻혀서 증발 접시에다가 넣고서 불을 붙여서 이제 불꽃 반응색을 관찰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사정이 여의치가 않으니까 여기 화면에 있는 걸로 같이 이제 선생님이랑 해보고 그 결과를 한번 같이 15페이지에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 나온 물질이 무엇이죠? 예, 염화나트륨이라는 물질이 나오네요. 자, 염화나트륨 보니까 여기 있네요. 자, 그래서 염화나트륨을 가져다가 이렇게 불꽃에다 딱 대면은 요와 같은 불꽃색이 나오죠. 예, 그래서 여기 노란색이 나오네요. 자, 여러분들 교과서 15페이지에다가 노란색 적어주세요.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질산나트륨. 예, 지금 여기 좀 보면은 질산나트륨. 지금 질산나트륨 이렇게 가져다가 놓으니까 여기도 불꽃색이 나오죠? 예, 이런 불꽃색이 나왔습니다. 예, 노란색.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 예, 염화칼륨이네요. 자, 염화칼륨 여기 있네. 자, 가져다가 짜잔! 예, 이렇게 색깔이 나왔어요. 예, 적으세요. 요 색깔은 이제 우리가 보라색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 거 갖다 해보겠습니다. 자, 질산칼륨이라는 물질이네. 자, 여기서 질산칼륨을 찾아보면은, 예, 여기다가 딱 대볼게요. 예, 그래서 요렇게. 물론 여기에서 나온 실험 장치랑 같지가 않아요. 예, 그런데 이제 요런 식으로도, 예, 불꽃 반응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염화 스트론튬이라는 물질이 있네요. 자, 찾아보니까 여기 있네요. 자, 염화 스트론튬은 과연 무슨 색일까? 예, 이런 색깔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질산 스트론튬. 질산 스트론튬 여기 있네요. 예, 예, 똑같이, 예, 이렇게 빨간색이 나왔어요. 예, 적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염화 리튬이 있네요. 자, 염화 리튬 찾을게요. 염화 리튬은, 자, 짜잔. 똑같은 빨간색이 나오네요. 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질산 리튬. 예, 질산 리튬. 없네? 예, 없네요. 아니, 이런, 예. 그래서 질산 리튬은, 예, 그냥 제가 결과를 얘기하면은 아까 염화 리튬과 마찬가지로 빨간색이 되겠습니다. 예, 빨간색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염화구리 2 물질이 있네요. 자, 염화구리 2 물질. 야, 예쁘네요. 자, 요런 거는 이제 우리가 청록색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거. 질산구리 2. 예, 여기 딱 있다. 질산구리 2 딱, 예, 대보겠습니다. 예, 얘도 똑같이 청록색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색깔을 다 적었으리라고, 예, 봅니다. 우리 교과서에는 아니, 여기에는 물질이 없지만 여기 나와 있는 거 한번 해보면은 아직 안 해본 것 중에 염화 칼슘이 있네요. 자, 염화 칼슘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예, 거기에다가 염화 칼슘 적어주시고, 자, 불꽃색 기대하세요. 짠! 예, 이렇게, 예, 주황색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질산바륨. 예, 질산바륨이 이제 무슨 색인지 궁금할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질산바륨은, 예, 이렇게 황록색이 되겠습니다. 사실 그렇게 색깔 차이가 그러니까 몇몇 것들은 이제 색깔 차이가 확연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은, 방금 이제 어떤 것들의 이제 공통점이 이제 좀 여러분들 나타났어요. 자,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제 좀 뭔가 눈치를 챘을 텐데, 자, 예를 들면은 제일 처음에 어떤 거하고 어떤 거가 색깔이 같았죠?
자, 맨 처음에 나온 염화 나트륨과 질산 나트륨의 색깔이 같았죠? 그러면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은 얘네들 둘 다 뭐가 들어가 있다? 예, 그렇죠. 나트륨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제가 한 거를 보면서 눈치를 챘겠지만 얘네들이 같은 색깔이 나오는 것은 어떤 거를 통해서 알 수가 있냐면은 우리가 어떤 물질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염화 나트륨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두 번째 글자를 한번 좀 보세요. 그러면 염화 나트륨, 질산 나트륨 이렇게 있으면은 둘 다 나트륨 이렇게 들어가 있죠? 얘네들 같은 나트륨이 들어있다 라고 보면은 같은 불꽃 색깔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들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뒤에 있는 나트륨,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한다면은 염화칼륨, 질산 칼륨. 예, 보시면은 뭐가 공통으로 있냐면은 뒤쪽에 보면은 칼륨이 다 숨어 있죠. 그래서 칼륨이 들어있으면은 예, 보라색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염화 칼륨이라든지 염화 리튬 같은 경우는 서로 불꽃 색깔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불꽃 반응색을 갖다 결정짓는 것은 뒤에 있는 것들이 되겠고, 뒤에 있는 그 원소들은 금속 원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뒤에다가 예, 씁니다. 그래서 뒤쪽을 살펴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구별을 해내셔야 돼요. 자, 지금 보면은 불꽃 반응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불꽃 반응에 뭔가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여기는 뭐 필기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불꽃 반응의 특징은 실험 방법이 쉽고 간단합니다. 그냥 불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물질의 양이 적어도 물질에 포함된 금속 원소, 예, 계속 이제 다른 것들은 아니고 금속 원소만 확인이 가능해요. 다른 금속이 안 들어있는 애들은 불꽃색이 안 나옵니다. 자, 3번 물질의 종류가 달라도 같은 금속 원소가 포함되어 있으면 불꽃색이 같다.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염화 나트륨, 질산 나트륨 이렇게 들어있죠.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나트륨이 다 뒤쪽에 이렇게 같은 물질이 있으면은 같은 불꽃색이 나타난다 라는 것을 알고 있으셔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몇 가지 우리 교과서에 나온 불꽃 반응 색깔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불꽃 반응색을 비교하면 뭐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다? 예. 그렇죠. 원소의 종류를 구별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좀 나온 것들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얘네들이 나왔는데, 얘네들 정도는 이제 교과서에 나왔으니까 외워야 돼요. 예. 자, 외워야 되는데 일단 얘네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애가 누구일 것 같아? 일단은 다른 것들은 몰라도 나트륨.
자, 나트륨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나트륨은 무슨 색이다? 그렇죠. 예, 노란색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우리가 한번 좀 살펴보면은 리튬이란 물질은 빨간색, 칼륨이라는 물질은 보라색, 구리라는 물질은 청록색, 칼슘이 들어있으면은 주황색, 스트론튬이라는 원소가 들어있으면 빨간색, 바륨이 들어있으면 황록색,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또 얘네들을 이제 짝지어서 외우셔야 돼요. 예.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좀 외우기가 어려우니까 보면은 여러분들 나가서 놀 때 어디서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해요? 예, 구청. 구청 앞마당에서 노는 거 좋죠. 잉? 예, 아무튼 말이 안 되지만 일단 해볼게요. 구청에서 빨리, 예, 나가서 놀아 보면은 좋겠죠? 예, 그러면은, 예, 칼준대. 이게 무슨 얘기야? 예, 말도 안 되죠? 예, 칼준 나쁜 친구네요. 선생님 이거 말도 안 되게 이렇게 한 거는 여러분들 불꽃 반응색 외울 때 좀 편리하게 하라고 한 거예요. 자, 구청은 뭐냐? 요거 구리는 청록색에서 빨리. 자, 리튬 순서 엉망진창이에요. 예, 리튬은 빨간색. 예, 노아예요. 근데 그냥 예, 했어 이렇게. 자, 노나는 뭐냐면은 예, 나트륨. 예, 나트륨은 노란색. 자, 볶아. 보라색이 뭐가 있었죠? 칼륨이죠. 칼륨. 예, 볶갈류, 칼륨. 예. 그리고 여기 칼자로 시작하는 게 사실은 두 가지예요. 칼륨과 칼슘이죠. 그래서 칼슘이 주황색이니까, 예. 볶아는 이제 얘는 칼륨, 예. 칼륨이에요. 예. 칼슘은 주황색. 예, 그러면 지금 남는 게 스트론튬하고 이제 리튬, 아니, 뭔 소리야? 예, 스트론튬하고 바륨이 남죠? 예, 그래서 뭐, 바륨은 좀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으니까 그냥, 예, 좀 알아두시고, 지금 리튬하고 스트론튬이 두 개가 빨간색이야. 그러니까 얘 갖고서 또 말이 좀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요것도 그냥 좀 상식적으로, 예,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불꽃 반응색에 대해서 했는데, 요거에 대한 거 관련된 거, 예, 잠깐 또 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색으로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는 불꽃놀이. 불꽃이 이렇게 다양한 색을 띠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 우리는 한 과학실을 찾았습니다.
방금 불꽃 반응 하다가 갑자기 불꽃놀이가 나왔는데,
불꽃놀이나 다양한 불꽃색을 띠는 양초는 특정한 색을 내는 원소를 포함한 물질을 넣어서 만들거든요.
예, 불꽃놀이 할 때 이 불꽃 반응을 활용합니다.
바로 불꽃놀이를 할 때 사용하는 화약이나 양초 속에 들어있는 물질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마다 지문이 다르듯 일부 원소는 불꽃에 넣었을 때 원소 고유의 불꽃 반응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주황.
그래서 불꽃 반응색을 보면 물질 속에 들어있는 원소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리튬과 스트론튬처럼 불꽃 반응색이 비슷한 경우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분광기입니다. 불꽃을 분광기로 관찰하면 특정 부분에서 밝은 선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처럼 스펙트럼이 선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을 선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불꽃 반응색이 비슷해서 우리 눈으로 구별하기 힘든 원소도 선 스펙트럼을 비교하면 선의 위치, 색깔, 굵기, 개수 등이 다르기 때문에 쉽게 구별할 수 있죠.